e퓨얼은 전기로 물을 분해하여 그린 수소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수소와 씨오투를 화학적으로 합성하면 휘발유와 동일한 성분의 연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e퓨얼의 목적은 전기차가 모든 운송수단을 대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유럽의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비용과 불가능한 항속거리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e퓨얼은 물을 전기 분해한 에이치투와 씨오투의 촉매 반응을 일으킨 합성 액체 탄화수소를 말합니다. 재생에너지를 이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씨오투 배출과 흡수를 제로로 만들어 탄소 중립이 가능한 연료입니다. 기술 개발로 탄소 중립 e퓨얼은 석유 계열의 연료보다 오히려 저렴해질 전망입니다. 또한 기존의 차를 폐차하지 않고 연료를 그대로 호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회적 비용도 세이브됩니다. 전기 합성으로 생산된 이 화학 연료가 석유보다 저렴해지는 수준에 올 경우 e퓨얼은 전기차보다 더 혁신적인 친환경의 변화를 일으킬 것이며, 전기와 달리 액체 연료로 편리하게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석유를 쓰는 것과 똑같은 인프라로 사용하기 때문에 빠른 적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포함해 엔진이 탑재된 차량과 운송기기 주행 중 씨오투 배출량을 줄이고 탄소 중립을 실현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것이 가능해진다면 전기 자동차로 강제 전환할 시 드는 막대한 사회적 비용과 혼란을 하이브리드 자동차와 분담할 수 있기 때문에 사회적 비용이 저렴해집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 비율이 높아질수록 막대한 투자가 필요 없게 됩니다. 기체인 수소는 운송이 어려운 반면 액체 연료인 e퓨얼의 이동성은 휘발유와 똑같습니다. 휘발유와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를 혼합하는 것이 가장 최적이라고 합니다. 이미 e퓨얼을 사용하여 엔진 구성품과 필터 호환성을 조사했고 기존의 자동차와 선박, 비행기 등 엔진 부품에서 문제없이 작동을 확인했습니다. e퓨얼의 장점은 휘발유를 연료로 사용하고 있는 모든 기존 내연기관과 완벽하게 호환하며 별다른 개조 없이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며 기존 주유소에 휘발유 팔듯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남은 문제는 가격입니다. 포르쉐와 지멘스 에너지는 수소가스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 일 리터당 평균 십 달러 수준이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달러로 낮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달러 이하가 된다면 충분히 전기차를 대체할 수 있게 됩니다. e퓨얼의 개발 목표를 만족하는 결과를 얻게 된다면 친환경 및 경제성을 갖춘 미래의 엔진으로 전기차와 함께 기존의 인프라를 병행할 수 있게 되어 기대가 됩니다. 이상 e퓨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